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헌법재판소가 또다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심판 변호기일을 추가 지정했습니다. 자, 지금 졸속재판이라는 비판이 본물처럼 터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면 헌법재판소는 이 개정, 이 개헌을 할 때 아예 사라질 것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이 문형배 헌법조사, 헌법재판소장 직무대행을 비롯한 헌재 재판관들 재판을 반헌법적, 반법치적으로 하고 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뭐가 그렇게 급한 것인지, 이재명이 뒤에서 독촉을 하는 것인지는 모르겠다, 이런 말까지 나올 만큼 지금 헌재의 불공정, 편파 진행에 대한 비판이 거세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론조사에서도 지금 헌재의 신뢰성 지금 급격하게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러자 헌재가 결국 눈치를 보고 이렇게 윤 대통령 탄핵심판 기일을 또 한 번 더 지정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번에는 한덕수 국무총리가 증인으로 채택됐습니다. 또 거짓말 논란에 메모의 신빙성 논란을 일고 있는 홍장원 전 국정원 일 차장도 다시 한번 증인으로 부릅니다. 건강상 이유로 출석하지 못하고 있는 조지호 전 경찰청장도 부릅니다. 자, 아무튼 지금 이 조지호 경찰청장까지 나온다면 완전히 윤 대통령 탄핵심판 분위기는 급변할지도 모릅니다. 지금 이 그동안 윤 대통령의 주요 탄핵 사유로 언론들이 보도하고 민주당이 주장했던 것들이 하나둘씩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두 번의 기일이 더 잡혔습니다. 앞으로 윤 대통령의 탄핵 심판은 어떻게 될까요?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헌법재판소를 융단 폭격합니다. 자, 방금 전 헌법재판소가 평의를 열고 윤 대통령 탄핵 심판의 추가 증인으로 한덕수 국무총리, 홍장원 전 국정원 제일 차장, 제, 그 다음 이 조지호 경찰청장을 채택했습니다. 이십 일 십 차 변론기를 추가로 잡고 이들에 대한 증인신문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헌법재판소는 방금 전 윤 대통령 측이 신청한 한덕수 총리 등 세 명을 증인으로 채택하고 오는 이십 일 불러 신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채택된 증인 가운데 조 청장은 국회 측과 함께 신청한 증인입니다.
이 밖에 윤 대통령 측이 별도로 증인 신청한 강의구 대통령 비서실 제일 부속실장과 박경선 전 서울동부구치소장, 신용해 법무부 교정본부장 등 세 명에 대해서는 기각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십 일 날 십 차 변론기일이 열리면 또다시 추가 증인이 채택되고 변론은 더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 일을 잡은 것도 좀 불길합니다. 아무튼 지금 하도 여론이 빗발치니까 문형배, 이미선 등이 눈치를 보고 아 이거 조금 더 연장해주는 척하자고 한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게 그렇게 간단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지금 각종 여론조사가 뒤집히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덕수 총리는 비상계엄 선포와 해제 관련 국무회의에 핵심적으로 관여한 인물입니다. 앞서 윤 대통령 측은 한 총리는 계엄 관련 국무회의 당시 상황과 야당의 줄탄핵, 예산 삭감 등으로 인한 국정마비 등을 누구보다 잘 아는 인물이다. 증인으로 신청했지만 지난 십일 일 한 차례 기각됐습니다. 그러나 또다시 윤 대통령 측은 신청했고 헌재는 당시 필요성이 부족하다고 밝혔지만 이번에는 채택한 겁니다. 이걸 보면 도대체 헌법재판소의 기준은 무슨 고무줄입니까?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이러니 헌재가 욕을 바가지로 먹고 있는 겁니다. 윤 대통령 측이 반발하며 십삼 일 재차 한덕수 총리 등을 증인으로 신청했는데 이때 중대한 결심을 할 수 있다, 이런 말까지 했습니다. 법조계에서는 최근 불거진 헌법재판소의 졸속 논란을 의식해 윤 대통령 측 주장을 받아준 것으로 보인다는 반응이 터져나왔습니다. 헌법재판소가 함께 채택한 홍장원 전 국정원 일 차장 지난 사 일 변론에 이어 이 두 번째로 나옵니다. 윤 대통령 측 신청으로 재출석하게 된 겁니다. 윤 전 차장은 비상계엄 선포 직후 작성한 정치인 체포명단 메모의 신빙성을 검증하기 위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지금 계속 이 메모의 신뢰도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뭐 메모가 두 개다, 네 개다, 씨씨티비를 보니까 그때 공관 근처가 아니라 사무실에 있었다. 야당 의원에게 뭐 인사청탁을 일곱 차례나 했다. 지금 계속해서 불신할 수밖에 없는 이런 증언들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불러서 단단히 따지겠다는 겁니다. 자, 이 조태용 국정원장의 폭로로 홍 전 차장의 신뢰도는 땅바닥에 떨어지고 있습니다. 조지호 청장은 이번이 세 번째 소환입니다. 헌재는 당초 지난달 이십삼 일, 이달 십삼 일 조 청장을 증인으로 불렀지만 건강상 이유로 불출석했습니다. 조 청장은 계엄 당일 윤 대통령의 지시를 받고 국회를 봉쇄하고 의원들의 출입을 통제한 혐의로 구속 기소됐습니다. 헌재가 추가 증인을 채택하면서 윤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 날짜도 미뤄지게 됐습니다. 헌재는 십팔 일 구 차 변론에서 증거조사 등을 하고 이십 일 십 차 변론에서는 한 총리 등에 대한 신문을 진행합니다. 윤 대통령에 대한 신문과 최종 의견 진술 절차 등이 남아있어 변론은 빨라야 이달 말 종결될 전망입니다. 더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이 심 판결이 그 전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재명 바짝 쫄고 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